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어, 키보드 알맹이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모델은 삼성 알 오삼공이라는 모델인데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어, 알맹이 두 개가 빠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 요 부분이 이렇게 휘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제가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보면 지금 같은 알 오삼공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키보드를 교체하려고 이렇게 같은 알 오삼공 키보드를 이렇게 따보면 이게 좀 다 다르게 생겼습니다. 어, 지금 확연하게 달라서 두 개가 이 캡도 맞지 않고 바닥 부분도 맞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고장난 것도 교체용으로 해서 좀 보관을 하고 계시면 좋습니다. 이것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네, 요것도 다릅니다. 두 개가 확연히 다르죠? 예, 요거는 베이스가 어, 갈색이고 얘는 지금 베이스가 없이 그냥 어, 어, 철 플러스 철, 어, 철로 이렇게 걸, 걸쇠를 걸 수 있게끔만 되어 있습니다. 다른 거 하나 열어보겠습니다. 이걸 열어보면 아, 이거는 맞습니다. 예, 같은 베이스고 여기 지금 뚜껑을 딸 때 이렇게 지금 바닥 부분이 이렇게 같이 딸려왔는데요. 이걸 이렇게 빼주시고요. 이걸 보관을 하셔야죠. 이렇게 지금 빠진 부분을 다시 이렇게 좀 같이 교정을 해주시고요. 요걸 교정하기 전에 지금 이거를 그 이게 지금 이렇게 플라스틱 부-, 이 쇠 부분이 바이 베이스 부분이 이렇게 좀 꺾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좀 바-, 잡아 주셔야 되는데 잘 안 잡힐 때는 이렇게, 어, 롱노즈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잡아 주신 다음에 진행을 하셔야, 어, 교체가 원활하게 잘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손으로 크게 휘어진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잘 확인하시고, 방금 뜯었던 같이 딸려왔던, 원래 이렇게 딸려오면 안 되는데 지금 딸려왔습니다. 그래서 먼저 거를 이렇게, 어, 있던 것을 가이드 부분을 제거를 해 주시고요. 이렇게 지금 뺐고요. 지금 새로 뺐던 것에서 요거를 넣고 안쪽부터 넣습니다. 맨 안쪽에 그 기다란 플라스틱 부분을 안쪽으로 쑥 밀어 넣고 반대쪽은 손톱으로 딱 눌러주시면 짤깍 소리가 함께 이렇게 바닥으로 싹 들어갑니다. 그리고 맨 아랫부분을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맨 앞부분 일, 이, 삼 요 방법대로 세 번에 눌러서 해주시면 되고, 그리고 요 윗부분에 이렇게 걸쇠가 있는 그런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부분도 여기 끝, 끝부분, 머리, 머리 부분도 이렇게 눌러서, 어, 그것도 꽉 끼워 주셔야지 이 키보드 알맹이가 정확하게 들어가서 빠지지 않습니다. 이렇게 넣어 주신 다음에는 위아래로 이렇게, 이렇게 제끼면서 원활하게 잘 돌아가는지를 확인하시고, 아까 빼놨던 캡 부분을 눌러서 짤깍 짤깍 소리가 날 때까지 꾹 눌러주십니다. 이게 한 번에 들어가야지 이게 다시 빠지지 않고 어, 잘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옆에 양쪽 사이드 부분도 이렇게 손으로 한번 눌러주시면서 어, 잘 부착이 됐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delete 부분에 어, 마이너스 키 부분도 빠져 있습니다. 이 부분도 한번 교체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부분을 옆으로 해서 옆으로 한번 하고 위로 한번 하고, 그렇게 되면 좀 원활하게 잘 빠지는데 오늘 요거는 좀 잘 안 빠지네요. 그래서 여기 또 가-, 이게 가이드 플라스틱 부분이 또 이렇게 지금 같이 또 딸려왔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제가 또 다시 이 지금 이 키보드 쪽에다 한번 교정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구조가 어떻게 됐는지를 보시고, 어, 얘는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. 잠깐만요. 어, 윗부분을 넣고 아닌가? 이렇게 윗부분을 먼저 걸쳐주고요. 아랫부분을 찰칵 찰칵 여기 두 개 다 교정이 됐죠? 그리고 아랫부분이 요 플라스틱 부분이 보이시죠? 요 플라스틱 부분, 하얀색 플라스틱 부분이 안쪽으로 정확하게 들어갔는지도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로 넣었다 뺐다 해보면서 좀 교정이 잘 됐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캡을 닫아주셔서 이렇게 따다닥 소리가 날, 나는 거를 확인을 하시면 완벽하게 접합이 됐습니다. 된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키보드, 어, 삼성 알, 알 오삼공 키보드 교체하는 거를 여러분들에게, 어, 보여드렸습니다. 어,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